안녕하세요, 건초님들, 찐입니다. 오늘은 저만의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방부목 울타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름하여 피스리스 울타리. 피스를 하나도 쓰지 않고 울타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하시죠. 먼저 여기가 시공될 장소입니다. 미리 삽질을 해서 기초 부위를 만들어 주었고요. 여 위에 팔 인치 블럭을 이 단으로 쌓아서 울타리의 기초를 만들어 주고 거기에 피스리스 방부목 울타리를 시공할 겁니다. 먼저 밑작업을 해주는 단계인데요. 이렇게 풀다구들 나와 있는 거를 싹 깨끗이 정리를 해주고 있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물죽임을 해줬어요. 자, 레미탈을 딸 때는, 머리를 딸 때는 이렇게 디귿자로 오려서 레미탈을 반씩 부어가면서 교반을 해주는 겁니다. 반드시 주의하셔야 할 점은 물을 먼저 채워 놓고 레미탈을 부어야 됩니다. 레미탈을 먼저 부어놓고 물을 부으면 교반이 잘 안됩니다. 이렇게 디귿자로 항상 레미탈을 따서 교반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시공 장소에 미리 물죽임을 해주었는데요. 먼지들 같은 것들 싹 날아가고, 그리고 접, 그 블럭과 기단부가 잘 접착될 수 있도록 어, 너무 급격하게 마르게 되면은 이 블럭이 고정이 잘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죽임을 충분히 해주고 거기에 시멘트 반죽을 깔아주고 블럭을 쌓아주면 됩니다. 몰타 반죽이 완성됐고 블럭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무게가 한 십삼, 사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블럭 하나당 무게가. 그리고 저는 블럭하고 블럭 사이를 살짝 띄어가면서 했어요. 저기 틈 보이시죠? 약 이 센티미터 정도 띄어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틈 사이는 우레탄 폼으로 충진을 해서 그 빵처럼 부푸는 노란 색깔 우레탄 폼 아시죠? 그걸로 충진을 해서 사이사이를 메꿔 주, 줄 겁니다. 그러면 블럭과 블럭들도 접착이 될 겁니다.
쌓는 거는 생각보다 빨리 쌓습니다. 이거 다 쌓는데 두 단, 이 단으로 쌓았는데 이 단 쌓는데 한 1시간 정도 안 걸린 것 같아요. 오히려 밑작업이 더 오래 걸린 것 같습니다. 자, 삽으로 몰탈 반죽한 것들을 쫙 깔아주고 그 위에 블럭을 툭툭툭툭 올려놓으면 됩니다. 최대한 수직 수평을 신경 써서 블럭 작업을 해주면 좋아요. 예전에는 이 블럭을 여기저기서 많이 썼다고 하더라고요. 뭐 축사라던가 창고라던가 공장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다 이 블럭으로 지은 집들이 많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철물점에서 구하기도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많이 쓰지 않나 봅니다. 보강토 옹벽보다는 이게 저는 편한 것 같아요. 자, 본격적으로 용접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실을 띄어서 각파이프를 용접하고 그 사이에 방부목을 쏙쏙쏙 껴주는 것이죠. 일 일차 작업 끝나고 원기 보충으로 숭어회를 먹었습니다. 다음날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받고 있는 것이 디귿자 유발을 방부목 사이즈에 맞게 접어왔습니다. 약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디귿자 모양입니다. 그것을 각파이프의 양쪽에 저렇게 피스로 박아놓고 그 사이에 방부목을 쏙쏙쏙 끼워 넣으면 마치 레일처럼 쏙쏙쏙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피스리스, 모, 못이나 나사를 하나도 사용하지 않고 울타리를 완성할 수 있는 것이죠. 짜잔! 자, 어떻습니까? 나름 독특한 디자인이죠? 아직 페인트를 칠하지 않았는데도 나름 그럴싸해 보여요. 그리고 그 블럭 구멍들에 자갈 채움과 그 뒷채움 해주고 미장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저 구멍이 좀 보기 좀 흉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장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그 기둥과 그 블럭 사이에 제가 용접을 해서 철근을 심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 구멍에 철근을 심어 놔서 울타리랑 같이 합체를 시키는 것이죠. 예전에는 제가 제일 자신 없던 분야가 이 미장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음, 실력이 나름 올라와서 물이 올랐습니다, 요즘. 그래서 어디 가서 돈을 받고 일할 수 있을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고, 이 저 노란색으로 보이는 게 클램프입니다. 클램프가 영어로 조개잖아요. 조개가 꽉 물고 있는 것처럼 쟤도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이렇게 어, 몰탈로 마감을 해주면 마무리까지 깨끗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피스리스 방부목 울타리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